오늘 장바구니 하울, 코다노 글레이즈, 아몬드 브리즈, 수박과 바나나를 샀어요. 신선한 식재료들로 가득 채운 장보기 후기. 5위입니다. 코다노 발사믹 글레이즈 1kg. 특별한 풍미를 더해줄 드레싱을 만나보세요. 맛있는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0,900원의 훌륭한 맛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건강하고 산뜻한 하루를 위한 선택. 블루다이아몬드 아몬드 브리즈 언스위트 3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두유 대용으로 즐기기 좋습니다. 3위입니다. 싱그러운 여름을 가득 담은 가람상점 수박. 신선하고 맛있는 수박으로 시원한 주스를 만들어보세요. 다양한 크기의 수박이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필리핀 고당도 바나나 2송이 5kg 내외를 19,800원에 만나보세요. 달콤하고 맛있는 바나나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햇살 가득 담은 어간장 410ml 한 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3,900원에 제공됩니다. 맛있는 요리의 깊이를 더해줄 햇살 담은 어간장을